일단 누구 얘기냐면은 거북이 얘기지. 자, 거북이 중에서 어디 거북이? 사막 거북이 얘기지. Desert Tortoise 얘기야. 자, 얘는 뭐가 발달했다? Bladder가 발달했지. 그렇다 보니까 사막에서도 따로 물을 먹거나 그러지 않고도 아주 오래 버틸 수 있다. 최대한은 1년도 버틸 수 있다. 뭐 그런 내용이야. 자, 어떻게 되는가? 우리도 이제 물을 안 먹고 살 수 있는 비결이 어찌 보면 우리 방광을 이렇게 발전시키면 될 것 같은데. 한번 볼까? 자, 이 사막 거북이 간단한 해결책이 있는데 이걸 다루다, 처리하다, 해결하다지? 이런 사막 계곡에 그런 사막에서의 저 이제 이름이지. 저거는 극도의 열이 있는데 이거를 극복하는 게 있다. 그 거북이는 뭐를 피한다? 앞에 it은 누구? The desert tortoise. 이 it은 누구? Heat이지. 거북이는 그 열을 피한다는 것이. 아니, 사막에 사는데 사막의 열을 어떻게 피해? 보면 알겠죠? 뭐 동면하거나 아니면 터널에 들어가거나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물은 어떻게 먹어? 이제 그런 얘기가 시작하겠지. 그래서 이제 B로 가겠네. 이 느릿한 이 생명체는 겨울에는 동면하고 여름의 상당량은 터널에서 지낸다. 이런 의미를 말하는 거다 하는 거지. 즉 어떤 의미다? 자기 생명의 spend 시간하고 이제 immobile 이렇게 썼어. 움직이지 않는 이지. 자기 삶의 90%를 움직이지 않고 산다. 이거 좋다고 해야 돼? 안 좋다고 해야 돼? 어? 자, 너희들한테 자, 뭐 감옥에 들어가가지고 밥하고 뭐 에어컨, 히터, 게임 뭐 다 줄게. 그냥 감옥에 들어가가지고 인생 90%를 살아라.
와.
라는 A 선택이었고, 얘 감옥이야. 두 번째, 자유롭게 해주겠다. 하지만은 90%를 네 자는 시간 제외한 90%를 일하면서 봉사하면서 힘들게 살아야 된다. 에어컨도 없을 때도 있고 추위 속에 노출될 때도 있고. 어떻게 선택할래?
그러면 A가
A가 낫나? <laughs> 나는 씨 그래도 B 할 거야. 이건 못 나오잖아 여기. 뭐하러 태어나? 뭐 이런 생각. 사람마다 다르겠지. 아무튼 이 거북이는 이제 생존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살았겠지만 진짜 감옥이다. 야. 자, 그렇게 보냈다는 거야. 사실 그 거북이는 주로 이게 동사지? 표면으로 나오는데 언제? 비가 잘 많이 온 다음에만 나오는 거야. 그러면 걔네들은 gets to work. 뭐 일하기 시작한다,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거지. 이때 거북이는 stock up. Stock이 재고, 쌓다 이런 명사 동사가 되지. 그래서 뭐 물을 축적하는 거야. 뭐 물을 우리하고는 좀 다르네. 우리는 이렇게 입 벌리고 먹을 텐데 얘네들 어떻게 먹어? 물을. 식물에 이 물이 묻은 식물을 먹으면서 그리고 구멍을 파가지고 구멍을 파면 뭐가 생겨? 웅덩이가 생기니까 거기서 엄마 이렇게 먹나 보지. 그래서 이제 그 빗물을 모으기 위해서. 자, 그렇게 한다. 이제 어디로 갈까? A겠네. 자, 하지만 자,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물 먹으러 나오는데 하지만 공급되도록이지. 그 물이 이 동면 연장되니까 이게 긴 hibernation 동안 물이 계속 공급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파충류 turtles는 뭔가 다른 거에 의존을 할 수밖에 없다. 그것이 바로 뭐다? 이건 높은 높게가 아니지. 매우지. 매우 sophisticated, 세련된 정교한 복잡한인가? 세련된 복잡한 정교한 방광이다. 방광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대부분의 동물과는 달리 이 방광은 역할을 한다지. 바로 뭐 보유하는, 저장하는 탱크의 역할을 한다는 거야. 물탱크의 역할을 한다는 거지. 그래서 뭐를 해주면서 그것이 뭐겠어? 그 물탱크가, 그 방광이 재흡수를, 아, 거북이로 봐야 되겠구나. 이 거북이가 물을 재흡수할 수 있게. 예? 뭐라지?
그러면은 지금 하지 말고 나중에 하라고.
아.
나중에 나중에
왜, 어디 갔다 오려고?
이거는 모르네. 해야 될 이유가
어디까지 했냐? 그래서 그 거북이가 그 물을 다시, 이거 뭐 물탱크라고 봐도 되고, 거북이라고 봐도 되고, 다시 물을 자기 몸으로. 아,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여기가 거북이가 있다.
그러면 여기 방광이 한 이쯤 있다고 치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에다가 이제 얘가 막 물 먹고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물을 보관했어. 근데 물이 없어. 물을 먹어야 돼. 근데 물이 없어. 그럼 어떻게 해? 이 오줌물을 <laughs> 몸으로 다시 재흡수하는 거야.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제 생존한대. 여기서 자, 그렇게 그 얘기야. 다시 재흡수한다. 놀랍게도 이 desert tortoise는 1년을 버틴대. 이게 흡수하다야. take in, absorb 이런 게 absorb 이런 거, absorb, take in 이런 게 흡수하다지. fresh water가 담수, 민물, 마시는 물을 전혀 안 먹고도 1년을 살 수 있다. 그래서 아까 우리 그 가젤 키우기는 힘들어도 이거 키우기는 쉽겠다, 그지? 그냥 <laughs> 통에다가 넣어놓고 그냥 1년 놔두면 사는 거야, 지가 알아서. 자, C로 가서. 자, 그 방광 얘기가 어디서부터 나왔어? 여기는 방광 없지? 여기 방광 나왔으니까 이제 이 방광을 여기서 이제 받는 거지. 그래서 이 방광이 너무 거북이한테 생존에 중요하기 때문에 park ranger. 자, 이제 우리도 그렇지만 경찰도 있지만은 그 미국에서는 그 보안관 이런 게 있지. 그 뭐 이렇게 갈색 옷 입고 다니고. 그래서 경찰의 역할을 하지만 좀 이렇게 뭐 주로 이렇게 시골이라든지 산이라든지 이런 거. 그래 이제 보안관 같은 뭐 개념이야. 그래서 이제 뭐 공원 레인저가 있어. 걔네들은 상기시킨대. 이 공원에 누가 와? 사람들이 올 거 아니야. 그럼 거북이 딱 보는 거야. 거북이가 느릿느릿한데 사람들이 가려는 목적지를 보고 도와주고 싶어 하겠지. 지금 그 상황이야. 그래서 절대로 뭐 하지 마라? 서서 도와주지 말라고 상기시킨대. 이 천천히 움직이는 그런 거북이들을 길을 건너는데. 왜 그럴까? 도와주면 되잖아. 아이고 힘들겠다. 야, 너 저까지 가는데 1시간 걸리는 거야. 내가 이렇게 딱 들어주니까는 딱 5초 만에 갔어. 그럼 거북이가 오 고마워 하고 가야 되는데 거북이가 죽어버려요.
네?
죽어버려.
갑자기?
왜 죽겠어? 얘네들은 너무 놀래서. So that 구문이지? 너무 뭐해서 뭐하다야. 너무 놀랬어. 사람들이 걔네들을 pick them up 들었을 때 깜짝 놀라는 거야. 어, 뭐지? 그래서 우리도 깜짝 놀라면 어떻게 되냐? 오줌 싸잖아. 그렇지. 갑자기 막 화살이 날아왔다. 막 오줌 싸잖아.
아, 얘네도 오줌 싸.
놀라면. 얘네들도 오줌 싸는 거야. 그래서 근데 왜 오줌 쌀까?
놀라서.
힘이 풀려서.
힘이 풀려서 그러겠지, 그지? 갑자기 힘이 풀리고 아, 죽는구나 하고. 그래서 옛날에 영화도 하나 봤는데 그런 게 있었어. 사람이 죽어. 그럼 시체가 이렇게 올라와. 그러면 이제 막 뭐 이게 물로 닦고 뭐 이렇게 뿌리는데 막 똥이 막 나오는 거야. 왜 나오겠어?
괄약근의 힘이.
괄약근의 힘이 풀리는 거지. 우리 괄약근이 진짜 대단한 거야. 지금 막 똥을 쌀 것 같은데도 우리는 한 시간도 참을 수 있잖아. <laughs> 엄청난 똥줄의 힘으로, 그지? 에, 그래 거북이도 아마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이제 긴장이 풀렸는지 어쩐지 하여튼 자기 방광을 비워버려. 방광을 비워버리니까 어떻게 되겠어? 물이 없어져서 말라 죽는 거야. 그래서 소중한 물을 보유고 저장고 저장액을 다 잃어버리게 된다. 자, 놀라운 거북이 방광의 힘. 이게 이제 이 글의 주제가 되겠지.